조금 착잡하죠. 웬일로 밥집으로 우리를 부른가 했어. 우리가 뭘 그렇게 못했나. 우리는 열심히 한 거밖에 없는데. 아, 왜 이렇게 <laughs> 멘트가 나오지 마, 울지 마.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유연하게입니다.
유연하게입니다. 아, 우리 다시 하자. 안녕하세요, 유연하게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연하게입니다.
뭔가 슬프네. <laughs>
오늘 왜 그렇게 다운이시죠, 유정 씨?
아, 제가요? 본인이 더 다운된 것 같은데.
아니, 저 오늘 굉장히 아드레날린이 지금 이렇게 막 지금.
네. 아. <laughs>
그 왜 슬프냐? 오늘 유연하게가 시즌 1 마지막 촬영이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조금
좀 아쉽다. 그치? 아, 좀 아쉽다. 많이 아쉽다.
아쉽지.
이렇게 시즌 1이 끝나고 저희 시즌 2 하나요?
하려고 하지.
그렇답니다, 여러분.
믿어보겠습니다. 근데 그때까지 제가 이 회사에 있을진 모르겠어요.
믿어보겠습니다. 두둥. <laughs> 저희가 9월 27일부터 했다고 들었는데 꽤 몇 개월 동안 했잖아요. 어디도 놀러 가고 싶고 놀이동산, 방탈출 이런 저는 좀 에너지틱한 거 하고 싶었거든요.
지가 하고 싶,
<laughs> 좀 아쉽네, 시간이.
지가 못하는 거.
지금 딱 봄이 됐는데.
저는 좀 장기 프로젝트 같은 거, 뭐 춤 배우기, 뭐 걸스 힙합 이런 것들 약간 좀 몇 화로 나눠가지고 발전하는 모습 딱 보여주고, 완전 못했는데 나중에 막 브레이크 댄스 추고 막 장난 아닌 거지.
아, 맞아, 맞아. 브레이크 댄스 출 수 있을까?
어쨌든 발전된 처음
생각해보면 저희 미팅 때 걸스 힙합 강남 쪽에 막 오.
이거 굉장히
와. 찍어야겠어. 저희 인싸거든요. 좋았어.
좋았어. 그래가지고 그런 게 좀 아쉽다. 일단 맛있는 냄새가 나고요. 아, 너무 맛있다. 못생기게 먹는 건 좀 편집해줬으면 좋겠어.
와우. 아주 잘 구워졌네.
와, 여기 이렇게 풀도 있고.
아, 근데 나 먹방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하네.
맞아.
유튜버의 꿈은 이제 먹방이 진짜 많잖아요. 저 평소에도 되게 즐겨보는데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하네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버섯.
약간 유자, 레몬 이런 향이 나는데 맛있어. 엄청 부드러워요.
아니, 너무 맛있다.
저희가 며칠 전에 이제 소식을 들었잖아요. 근데 끝이 아니라고 들어가지고 재정비해서 시즌2 더 재밌게 대박으로 만들면 좋지 않을까.
아쉬움이 많았지만 저도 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둘 다 아쉬움 많았죠. 저 패션위크 때도 재밌었고 그 영화 있잖아요, 저희. 둘이 화보 찍은 적이 없어가지고 찍었을 때 진짜 의미 있다고 생각 들고 예뻤어요, 진짜. 그래서 저는 그때 영화 때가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노래방도 재밌었고, 왜냐면 저의 그런 숨겨진 노래 실력 이런 거를 좀 보여줄 자리가 없었어요. 제가 그렇게 잘 부르는 거를.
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 맘 편히 가시도록. 언젠가 날 너무나
그때 꼴찌하지 않았나, 이 연애? <laughs>
일부러 꼴찌한 거야. 아, 나 더 남아있으려고 노래 더 부르고 싶어가지고. 전 기계는 안 믿어요. 헉, 누들이네. 어머머머, 웬일이야.
조금 아무리 친해도 친해도 뭔가 어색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런 순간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 더 편해지고 이러니까 괜찮았던 것 같고, 서운한 거? 내 멘트 하는 도중에 자기 멘트 할 때? <laughs>
어우, 내 스타일 아니다.
이런 거! <laughs> 아니, 무시합니까?
저는 이거를 방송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솔직히. 그냥 우리 놀 때처럼, 내가 유정이 무시할 때처럼 그냥 그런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와야 저는 더 재밌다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서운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런 멘트 안 하거든요.
제 뜻대로 되지 않아요. 아셨죠, 유정 씨?
오히려 평상시에 더 잘해줘요. 그러니까 이게 방송이 아니라 저희 이런데 저는 약간 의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언니는 그럼 나랑 찍으면서 좀 서운했던 거나 <laughs> 이거 나가겠다.
저 약간 그런 뭔가 feminine한 면, 저의 약간 꽃꽂이를 한다던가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사실 좀 귀엽거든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
언니가 그 멘트 하니까 다 쳐다.
저도 <clears throat> 너무 언니나 저나 좀 솔직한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친해진 것도 있고 이렇게 뭔가 꾸며내거나 그러지 않고 편하게 저도 찍었어요. 그래서 그대로 나왔어요, 진짜. 그대로.
근데 저는 시즌2 때는 좀 꾸며내고 싶습니다.
그게 본인을 포장하고 싶은
내 원대한 꿈이었어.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게
원대한 꿈까지?
방송에서.
아니 그 유연하게도 댓글 달리는 거 보면은 여자 두 사람한테 여자 팬이 많더라고. 왜 여자 팬이 많을까?
솔직해서?
제 생각에는 이건 이제 제가 깊게 고민을 해본 건데, 제가 되게 거칠고 막 뭔가 막 되게 남자애 같잖아요. 뭔가 되게 막 거칠고 할 말 다 하고 방송에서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그거를 조금 닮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그런 면을. 그러니까 뭐 물론 모델이니까 겉모습 이런 걸 떠나서 그런 성격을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제 성격을. 그래서 지금 아니 촬영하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되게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안 빠져, 엄청 커. 진짜 마지막인가요? 아유, 진짜 마지막이야? 슬프다. 여러분, 저희 이제 케미를 보이려고 하니까 one이 끝나버렸어요. 그치만 저희 2 정비해서 올 거니까 너무 이렇게 실망하지 마시고
저희는 이제 모델 계속하고 있을 거니까요. 뭐 구독 취소하지 <laughs> 마시고 계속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방 돌아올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제작진을 좀 쫄라볼게요. 얼른 쫄라서 재밌는 아이템 가지고 올 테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있어주세요. 네.
있어주세요. 구독 취소 no no.
여기 맛있어요, 여러분.